육십칠 세 의사가 전하는 건강보조제 선택의 지혜. 삼십 년 진료 경험이 알려주는 현명한 건강관리법. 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혹시 건강을 위해 매일 드시는 보조제가 정말 도움이 되고 있는지 궁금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저는 삼십 년간 어르신들을 진료해온 육십칠 세 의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소중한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찾아뵈었습니다. 사실 저도 어르신이 되어보니 건강에 대한 걱정이 많아지더라고요. 자녀들에게 부담 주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건강보조제에 관심을 갖게 되시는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하버드 대학과 서울대학교 연구 결과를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떤 보조제들은 오히려 우리 몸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거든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현명하게 건강을 지키실 수 있도록 삼십 년 경험을 바탕으로 정성껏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타민은 몸에 좋은 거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겠지, 건강식품은 자연에서 나온 거니까 안전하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의사인 제가 말이에요. 하지만 삼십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칠십오 세 되신 할머니가 오셨는데, 선생님, 저는 건강을 위해 매일 열다섯 가지나 되는 영양제를 챙겨 먹는데 왜 자꾸 몸이 아픈 걸까요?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간 수치가 정상보다 높게 나왔어요. 알고 보니 너무 많은 보조제를 드시다 보니 간에 부담이 간 거였습니다. 그분 얼굴에서 당황스러운 표정을 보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건강해지려고 하신 일이 오히려 몸에 무리를 준 거였거든요. 오늘은 제가 삼십 년 동안 경험하고 공부한 내용을 바탕으로 어르신들이 정말 알아두시면 좋을 건강보조제에 대한 이야기를 정성껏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어르신들의 건강보조제 복용 현황을 말씀드릴게요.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에서 조사한 자료를 보면 우리나라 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연간 오조 원 규모라고 합니다. 정말 큰 시장이죠. 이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하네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조사한 결과도 놀라웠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칠십팔 퍼센트가 세 가지 이상의 건강기능식품을 동시에 드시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열 가지가 넘는 제품을 드시기도 하시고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을까 생각해보니 이해가 되더라고요. 첫째는 건강에 대한 걱정 때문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이곳저곳 아픈 데가 생기니까 미리미리 챙기고 싶은 마음이 드시잖아요. 둘째는 자녀분들에게 부담 주기 싫은 마음이죠. 내가 건강을 잘 챙기면 아이들한테 걱정 안 끼치겠지라는 생각으로 보조제를 찾게 되시는 것 같아요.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이천이십삼 년에 이런 보고서를 냈어요.
근거가 부족한 건강기능식품을 무분별하게 드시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고 경고했거든요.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비타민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생각이에요. 사실 저도 예전에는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비타민이니까 몸에 좋은 거고 많이 먹으면 더 건강해지겠지 하는 마음이었죠. 그런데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십팔 년 동안 사만 칠천 명을 추적 조사한 연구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고용량 비타민 A 보충제를 오랫동안 드신 분들에게서 골다공증 위험이 사십팔 퍼센트나 증가했다는 거예요. 특히 어르신들에게 치명적인 고관절 골절 위험도 이 점 일 배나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비타민 D도 마찬가지예요. 적당량은 면역력에 도움이 되지만 너무 많이 드시면 신장결석이나 심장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어요. 제가 직접 경험한 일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칠십이 세 되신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티비 광고를 보시고 고용량 종합 비타민을 삼 년 동안 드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서 응급실로 오신 거예요. 검사해 보니 신장결석이 생겼더라고요. 비타민 D를 너무 많이 드셔서 칼슘이 너무 많이 몸에 쌓인 게 원인이었어요. 선생님, 건강해지려고 먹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라고 하시는 그분 표정이 지금도 기억에 남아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연에서 나온 건 무조건 안전하다는 생각이에요. 많은 분들이 화학 성분보다는 자연에서 추출한 게 좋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은행잎 추출물을 예로 들어볼게요. 기억력이 좋아진다, 치매를 예방한다는 광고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희 나이가 되면 기억력 걱정이 많잖아요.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삼천 명을 대상으로 육 년 동안 아주 큰 연구를 했어요. 결과가 어땠는지 아세요? 치매 예방 효과가 전혀 없다는 거였어요. 더 걱정스러운 건 부작용이에요. 은행잎 추출물은 피를 묽게 만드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혈압약이나 아스피린을 드시는 분들이 함께 복용하시면 위험한 출혈이 생길 수 있어요. 실제로 서울대병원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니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이 은행잎 추출물과 혈압약을 함께 드실 때 뇌출혈 위험이 이 점 팔 배나 증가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런 환자분을 직접 만났어요. 육십팔 세 되신 할머니가 치과에서 간단한 이 뽑기를 받으셨는데 피가 계속 나서 응급실로 오신 거예요. 알고 보니 이 년 동안 은행잎 추출물을 드시고 계셨어요. 자연에서 나온 거라 안전할 줄 알았는데요 라고 하시는데 마음이 아팠어요. 오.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제가 삼십 년 동안 환자분들을 보면서 깨달은 첫 번째 원칙은 음식이 먼저, 보조제는 나중이에요. 서울대 의과대학 영양학과에서 오 년 동안 진행한 연구가 있어요. 다양한 자연식품으로 영양을 드신 분들이 보조제에만 의존하신 분들보다 모든 건강지표가 좋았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 거, 비타민씨가 필요하시다면 오렌지 한 개가 비타민씨 알약보다 훨씬 좋아요. 오렌지에는 비타민씨뿐만 아니라 다른 좋은 성분들도 함께 들어있어서 우리 몸이 더 잘 받아들이거든요. 칼슘도 마찬가지예요. 칼슘 알약보다는 멸치볶음, 두부, 치즈 같은 음식이 훨씬 안전하고 효과도 좋아요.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를 보면 자연식품으로 드신 칼슘은 뼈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칼슘 보충제는 오히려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부엌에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를 약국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신선한 채소, 과일, 생선, 견과류로 드시는 균형 잡힌 식사가 최고의 종합 비타민이에요. 우리 어머니들이 해주시던 정성스러운 집밥이야말로 진짜 보약이거든요. 물론 바쁜 현대 생활에서 매번 완벽한 식사를 하기는 어려우시겠지만 가능한 한 자연스러운 음식으로 영양을 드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개인 맞춤형 접근이에요. 사람마다 체질도 다르고 가지고 계신 질환도 다르고 복용하시는 약도 다르잖아요. 그런데 모든 분에게 똑같은 보조제가 필요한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골다공증이 있으신 여성분이라면 비타민 D와 칼슘이 필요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신장 기능이 좋지 않으신 분이라면 칼슘 보충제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거든요. 미국 예방의학 전문위원회에서 이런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어요. 오십 세 이상 여성분들은 엽산 보충이 도움될 수 있다. 육십오 세 이상은 비타민 D 상태를 검사해 보신 후 필요하면 보충하시면 된다. 완전 채식을 하시는 분들은 비타민 비십이가 필요할 수 있다. 중요한 건 반드시 병원에서 상담을 받으신 후에 결정하시는 거예요. 혈액 검사를 통해서 실제로 부족한 영양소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정말 필요한 것만 최소한으로 보충하시는 게 원칙이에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여섯 개월마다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부족한 영양소가 발견되면 먼저 식단으로 개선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도 안 되면 그때 보조제를 고려해 보시면 돼요. 실행 시 흔한 실수. 보조제를 드실 때 조심하셔야 할 점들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조심하실 점은 여러 가지를 동시에 드시는 거예요. 성분이 겹칠 수 있고 서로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종합 비타민과 따로 철분제를 함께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철분이 너무 많아져서 위가 아프시거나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복용법을 지키지 않으시는 거예요. 많이 먹으면 더 좋겠지라고 생각해서 권장량보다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정말 위험해요. 세 번째는 복용하시는 약과의 상호작용을 고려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혈압약을 드시면서 칼슘 보충제를 함께 복용하시면 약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피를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데 비타민 K가 많은 보조제를 드시면 혈전 위험이 있을 수 있고요. 네 번째는 갑자기 끊으시는 거예요. 오랫동안 드시던 보조제를 갑자기 중단하시면 몸에서 반응이 올 수 있어요. 조금씩 줄여가시는 게 안전해요. 마지막으로 보관을 잘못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습한 곳에 두시거나 유통기한을 확인하지 않으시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고 유통기한을 꼭 확인해 주세요. 성공 사례. 올바른 방법으로 건강을 챙기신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구 세 되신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당뇨와 고혈압으로 약을 일곱 가지나 드시면서도 건강보조제를 열두 가지나 추가로 드시고 계셨어요. 간 수치가 계속 높아서 저에게 오셨거든요. 함께 보조제 목록을 살펴보니 같은 성분이 겹치는 것도 많고 당뇨약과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도 있었어요. 천천히 불필요한 보조제를 줄이고 대신 식단을 개선하는 데 집중했어요. 세 개월 후에 어떻게 되었는지 아세요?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혈당 조절도 훨씬 좋아지셨어요. 무엇보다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육십오 세 되신 할머니 이야기도 해드릴게요. 관절이 아파서 여러 가지 건강식품을 드셨는데 효과를 못 느끼신다고 하셨어요. 혈액 검사를 해보니 비타민 D가 부족하더라고요. 적당량만 보충하시고 대신 매일 삼십 분씩 산책을 하시도록 권해드렸어요. 여섯 개월 후에 관절 통증이 많이 줄어드셨고 무릎 엠알아이에서도 좋아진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랬네요 라고 하시며 환하게 웃으시던 모습이 기억에 남아요. 이분들의 공통점은 무분별하게 많은 보조제를 드시는 걸 멈추고 정말 필요한 것만 드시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앞으로 건강보조제 분야가 어떻게 변할지 말씀드릴게요. 세계적으로 개인 맞춤형 영양 방식이 주목받고 있어요. 유전자 검사나 장내 세균 분석 같은 것을 통해서 개인에게 정말 필요한 영양소만 정확하게 찾아내는 기술이 발전하고 있거든요. 미국 식품의약청에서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규제를 더 엄격하게 하고 있어요. 근거 없는 광고를 못하게 하고 부작용이 있으면 반드시 신고하도록 했어요. 우리나라도 비슷하게 변하고 있어요. 식약처에서 건강기능식품의 효과를 더 꼼꼼히 검사하고 소비자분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앞으로는 많이 먹으면 좋다는 식의 광고는 사라질 거예요. 대신 과학적으로 입증된 정확한 정보만 제공하게 될 거고요. 의사들의 역할도 달라질 것 같아요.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것에서 나아가서 개인별로 영양 상태를 평가하고 맞춤형 조언을 드리는 일이 더 중요해질 거예요. 결국 미래의 건강관리는 개인화와 과학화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걸 무작정 따라하는 시대는 끝나가고 있어요. 각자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해지고 있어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드릴게요. 건강보조제는 만능이 아니에요. 올바르게 사용하시면 분명 도움이 되지만 잘못 사용하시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첫째, 음식이 먼저예요. 정성스럽게 차린 균형 잡힌 식사가 최고의 영양제예요. 둘째, 정말 필요한 것만 드세요. 병원에서 상담받으신 후에 결정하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셋째, 적당히 드세요. 많이 드신다고 해서 더 건강해지는 건 아니거든요. 어르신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준비했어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가족분들과도 꼭 함께 보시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올바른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어요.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